짠! 정승민의 돌아온 그 한강 걷기 삼 회차. 이번에는 사십이 킬로미터 갑니다. 오늘은 저뿐만이 아니라 저와 함께 갈 파트너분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참석을 하지 않기로 결심을 해가지고 먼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화이팅!
쑥스러움이 많으셔서 그러시는 거예요.
네? 택시를 두 개 잡았어요. 저는 집으로 돌아갈 거라서.
아, 좋습니다.
네.
그 자동 결제니까 성준님 돈으로 택시 잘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제가 해보니까 아홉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세 시에 들어왔던 기록이 있거든요.
오늘은 새벽 두 시로 가죠.
뭐
너무 오래 걸으신다.
도착했습니다.
아쉽게도 도착을 해버렸네요.
네, 아쉽게도 도착을 하셔서 얄짤없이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배번호, 등번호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죠.
십사 킬로미터 사십이 케이 분들은 스타트 라인으로 모여주길 바라고요. 혹시나 워터존에서 물을 받지 않으신 분들은
시작하면 시간이 가요.
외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출발합니다!
이제 가다 보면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그냥 주민분들이 산책도 하시거든요. 이 행사가 뭔데, 어? 빌, 빌막을 하냐고. 괜찮으시죠?
저요?
네.
아니요. 저 마음이 여려가지고 바로 상처받아 집에 갈 것 같아요.
아, 청개구리 같으시다.
저요?
네.
저 지금 약간 상처 받을랑 말랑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조심해주세요.
말랑하시다, 말랑말랑.
말랑?
받을랑 말랑 하시다고요. 남산타워다. 육삼 빌딩. 사실 벌써 발목이 아파.
발목이 아파요?
예. 아픈 게 아니라 약간 느-, 뭔가, 예.
느낌이 안 좋아요? 그러면 하차하세요. 저 혼자 걸을게요.
혼자 걷는 걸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아, 저요?
예.
그럼요. 인생 혼자인데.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다 같이 가는데.
봐봐, 얼마나 막히고 불편해.
아, 여긴 또 쭉 뻗은 게 아니다, 길이. 한강철교는 지하철 가는 길.
아, 지하철.
일 호선 지하철 다니는 길.
그래서 벌써 다 걸은 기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기분만 채웠으면 됐어요?
네. 저게 출구인가?
땅콩버터 안 가져왔죠? 제가 땅콩버터 가져왔으니까 그것도 하나씩 먹고 에너지 보충.
네. 전 괜찮아요.
왜요? 목 맥혀서?
네. 목 맥히는 거
아, 그래요? 뭐, 목 맥히는 거, 지루한 거, 답답한 거를 되게 싫어하시네.
네. 답답한 거 진짜 제일 싫어요.
오! 뭐 역광이라 좀 아쉽지만
자, 즐거웠습니다.
사진 찍어드려요?
사 킬로미터에서 하차하기로 결심해서 먼저 가볼게요.
일 부는 여기서 끝났고요. 이 부 바로 시작할게요.
요조시네요.
아,
이번에 세 번째 참가하시는 기분이 어떠세요?
제 다리가 그때만큼, 그때보다 훨씬 더 능력이 향상되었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헬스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자, 저는 오늘 걸을 만큼 걸어.
하나, 둘, 셋.
와, 진짜 여기 근데 너무 예쁘다. 저녁에 여기 올만하네. 나중에 이제 데이트 스팟으로 여기 딱이겠다.
아, 그러면 왔는데 막, 아, 너무 더워. 나 갈래. 아, 요즘 덥지? 나 갈래.
아,
난
물 필요하신 분들 물 가시면 되세요. 빵 두 개랑 배지 하나.
배치만 받아야겠다.
어, 그러셔도 되세요. 네.
롯데타워가 보여요. 그 무슨 모기 퇴치하는 팔찌 계속 향 계속 나오거든요.
네. 네.
신기하네. 진짜 모기가 안 붙네. 근데 폭염이라고 모기가 없다고 하던데.
아,
러브버그 봤어요?
우리 집에도 뭐 많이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네. 러브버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랑해?
공공연한 사랑 행위를 네, 많이 보고 있는 데에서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하나의 쇼? 어. 자꾸 부딪히네요.
네.
짜릿짜릿해요?
찐덕찐덕.
아, 찐득찐득하죠.
<laughs> 아, 여기 예쁘다. 여기 되게 뭔가
그쵸?
네, 괜찮은데?
숲길.
숲길 같은 느낌인데? 저녁에 걸어서 느낄 수 있는 운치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맞아요. 낮에, 오! 이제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예요?
예. 네. 아닌가? 너구리같이 생겼잖아요. 걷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약간 뻐근해요. 손목도 뻐근하고. 근데 이게
진짜 뻐근해요.
오래 걸으면
뻐근해요.
네, 오래 걸으면 이게 붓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준님은 반지도 안 빠진대요. 오래 걸으면.
어, 그 혈류가 확장되면서 뭐랄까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팽창하는 거 아닐까요?
네. 일이 있다, 일이.
일, 이는 아니고 일, 이 정도로 그렇게 해야 될 거예요?
네, 일이 정도로. 네. 와, 저 조명이 강을 이렇게 쫙 색칠했어.
색칠 안 했는데요? 대충 건데요?
광나루 시키네.
되게 세븐일레븐인데?
와, 시원하다.
뚝섬까지는 쭉 걸어볼까요?
뚝섬까지는?
네.
그래요. 광진교를 건너야 되는데, 얘가 광진교인데 건너는 길이 안내가 제대로 안 돼 있어. 우리가 저, 절로 가네.
저기 들고 있네, 경광봉.
응. 아까 없었잖아. 화장실 가, 가, 갔나? 근데 그, 그러면은 교대를 할 거면 두 명씩 세워야지. 이렇게 경광봉을 들고 계시더라고. 근데 아까는 안 계셨거든. 다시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기분이 상해버렸어요.
어, 진짜요?
네, 진짜 큰일 났다. 우리 절반 왔어요.
네, 절반.
저는 이제 절반이 끝내.
카메라로는 다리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자전거 조심. 네. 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기분이 어떠신가요?
여기서 찍은 사진이 있어요.
그래요?
네, 이렇게 그냥 셀카로.
셀카로?
반 지났다 생각하고.
아,
그럴 것 같은데 우리가 몇 시에 들어올지 모르겠어. 지금 열한 시 반이에요. 시간 빨리 가죠. 금방 가죠.
근데 이렇게 우리 절반밖에 안 왔는데 지금 다섯 시간 걸렸으니까 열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몇 시 들어가는 거야? 네 시?
네.
라면 한, 한 그릇 하면은 다섯 시에 들어가죠. 이쪽에서 바라보는 또 한강은 많이 다르죠?
되게 광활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넓어 보이진 않았는데
이렇게 어,
느낌 쓰고 엉덩이 아니야?
여기 봐봐, 여기 뭐 되게 산 우거지죠?
아,
공사 중이네. 여긴 되게 넓다.
아 넓은 게 좋아. 아, 좁은 게 너무 싫어.
아, 있네. 갈까요? 어우, 어우, 시원해라.
아, 너무 좋아.
되게 새로 오픈한 거 같다.
네, 새거 냄새가 확확 나네. 이런 게 있네. 이렇게 하래. 바코드를 대면 조리 시작 누르기.
계란 넣을 거야. 쓰레기.
다 끓었습니다.
아,
와, 국물까지 다 먹었어요?
네.
근데 이게 염분도 어쨌든 들어가고 하니까.
네. 지금 필요한 음식이에요.
아, 겨...
그 사이에 씨유가 문을 닫았네?
진짜?
불 꺼졌죠?
네, 쓰레기는 버릴 수 있겠지 거기서.
근데 저기 씨유로 가서 그러면은 물도 사고 해야 될 것 같아. 승민이 결혼하면 저 뭐 시켜줄 거예요?
에?
저 뭐 시켜줄 거예요?
뭘 하고 싶어요?
뭔가를 하고 싶어요. 제가 깽판 놓을게요, 깽판.
아, 깽판 역할?
네.
그런 역할도 필요해요 요즘에?
네, 그럼요.
아, 그래요?
네. 다 없고
네. 졸리죠 그리고 이제 약간.
졸리진 않아요.
아, 그래요?
졸린가 봐요?
이십칠이네. 예. 제 회사 앞에를 왔어요. 여기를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다니. 아, 저, 저런 얼음컵 들고 다니면서 딱 먹으면 좋았긴 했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았어.
진짜.
세 번째는 아이패드 줬으면 좋겠어요.
네. 아이패드.
네.
근데 딱 앞순서에서 끊겼어. 선착순 그거 해가지고.
바로 아리랑치기 방법으로 옆에 있는 사람을 기절시킨 다음에 제가 가져가는 거예요.
예. 와.
그게 승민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가져가고 바로 이제 집으로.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쟤는 물만 받고 바로 가지. 십삼 킬로미터를 가야 되는데 이 물 하나로 버틸 수 있을까?
밤에만 나오는 너구리입니다. 근데 되게 위험한 친구들이에요. 아까 준 물을 다 마셔버렸어.
너무 좋은데요? 기분이 어떠시죠?
아까부터 카메라만 잡으시면서 기분 물어보시는데 기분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아요.
네.
날 덥지 않고, 네, 반전이죠.
아, 그래요? 아, 승민님이 기분이 좋다고 하시니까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요.
네. 아, 제로섬이네요. 이게 누가 한 명이 좋으면 누군 안 좋고 끝나지 않네.
네. 네.
어떻게 하죠? 아,
오늘도 그 남자는 걷는다. 바닥에 되게 많은 니플 패치들이 떨어져 있는 거 아세요? 아까부터?
진짜요?
네. 그 동그란 원의 스티커들이 나 지금 걸어가면서 본 것만 해도 한 여섯 개, 일곱 개.
네. 아, 진짜요?
네.
바닥을 잘 보고 다니신다.
네.
땀 차가지고 떨어졌나 보다.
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막 이거 땀이 너무 많은 사람이면? 저는 그런 적 없는데. 아, 이 <laughs> disgusting이요?
깜짝 떨어진
칠 킬로미터만 더 가면은 결승선입니다. 아까 저희 사진 찍었던 잠수교 저 반대에서
럭키비키잖아. 예쁜 데를 또 한 번 갈 수 있어.
마지막 숲인가? 그냥 아, 물은 없, 없어요?
저희 물은 없습니다.
아, 네.
네네.
제로도 아, 떨어졌어요?
제로도 다 떨어졌습니다. 네.
여기는 거북선 나루터. 여기서 엄마 아빠랑 한번 캠핑 의자 깔고 쉰 적 있어요. 평소에 자전거 타고 이렇게 가는 길을 엄마 아빠랑 같이 와서 좋았고요. 네, 석양이 되게 예쁘게 빨갛게 졌어요.
지금 거의 다 왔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아무래도 그래도 완주를 다 한 게 눈에 보이니까 이제 여기 다리 하나 건너면 되거든요.
좋아요? 그래요? 네.
근데 다리가 안 보여 도대체. 너무 멀잖아 저 다리가.
그러게. 저길 걸어야 돼요?
예.
정말 쉽지 않다. 세상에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요.
뭐야, 육삼 지났어.
육삼 지났어요? 와, 이렇게,
이제 지나고 있어.
이렇게 너무 먼 것처럼 힘들어 보이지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도착점에 도착을 하게 된다.
예. 예. 예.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아시겠어요?
예. 아니 제가 아까 오늘 길을 두 번이나 저희가 헷갈려 했어요. 그래서 심지어 한 번은 잘못 들었고, 음, 코스는, 예.
안내가 미흡하다.
미흡해.
그리고 너무 띄엄띄엄 돼 있다.
예. 지금도 그래.
예.
여기 지금 어 그게 잘 가고 있는 건지 확신이 안 서.
뭐가 없어. 음. 엘베 있다, 엘베. 엘베 타시죠.
음, 저기가 맞아요 지금? 저 사람들은 뭐야?
그러니까 안내가 어떻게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저기 아, 네. 그 이 다리가 뭔지만 보면 돼요. 지도를 봐야지 뭐.
원효대교.
원효대교 건너는 거 맞아요?
맞을걸요? 어, 맞아요. 원효대교. 원래 이렇게 사람이 서 있었거든요? 막 이렇게 해주고 했는데 올해가 유독 지금 없네. 자, 원효대교를 건넙니다. 에.
오늘의 소감. 전반적으로 너무 즐거웠다. 서울의 아름다운 한강을 직접 발로 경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
사십이 킬로미터는 두 번째인데 그때와 지금의 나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비교라던가 스스로에 대해서.
아, 그러네.
네.
근데 동일한 시점에 진행되는 행사니까
무서워. 떨어지기 <laughs> 너무 낮다.
나 이렇게까지 한강 위를 걸어본 적도 없고 이것도 약간 그 연간 기억에 들어갈 만한 일인 것 같아.
네.
올해 뭐 뭐 이런 순간.
아, 저기가 맞다. 지도상에. 그러니까 한 번 더 갔어야 됐어. 아까 그때. 근데 뭐 밑에 안내가 안 돼 있어서 우리는 원효대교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안내가 없었으니까 가면 안 됐었던 건가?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흩어지는 그 포인트에 거기에 안내를 해놨어야지.
예. 응. 바로 이렇게 내려가네. 나 저기까지 내려가야 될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근데 여기로 가도 되네. 응. 여기다가 해놨네.
아니 근데 큐알코드 하면은 우리 아까 마지막 피니시 포인트에 큐알코드 있었잖아요.
그, 예.
그걸로 하면 내가 몇 번째 들어왔는지 카운팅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근데 앱 깔아, 앱, 그 랭킹 마라톤인가? 아.
사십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사십이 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출발점 큐알 스캐너라는데?
아, 뭐 아까 출발점 때 우리 스캔하러 할 때 저기 마지막에 하는 거라고.
예. 예.
그러면은 출발점 다른 데 있다고 안내를 해주는 거야?
예. 아. 예. 열 시간 사십 분.
간식 받아가세요.
어떤 거죠?
누룽지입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
이게 서로가 쓰는 근육이 다른가 봐. 그쵸? 이게 아무리 같은 걸음이어도 와, 못 걸어요. 못 걷겠어 다시.
쥐날 것 같아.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까지 다리가 아파 본 적 처음이에요. 아니, 군대에서 행군할 때도 이랬나?
성류님이 짐을 다 버렸는데 그 짐 안에 애플워치가 있어가지고 다시 찾으러 가였어요. 찾았는지 모르겠네. 되게 피곤합니다. 저녁에 또 일정이 있는데 잘 소화할 수 있기를 바라며. 얼굴이 많이 부었다.
단백질러를 위한 식단.